보는 중. 아, 못 맞췄어. 둘 뒤. 둘 뒤 하나 더. 한 대. 나무 뒤. 계속, 계속 와봐.
방향 좀.
어, 건너왔어요, 옆으로. 다리, 다리 쪽. 다리 쪽으로 올 거야, 이제.
거기 못 도와줘요? 이거 뒤쪽 조심해야 되는데? 우리?
일단 건너 들어오는 것만 보고.
네, 확인. 팔십 방향.
확인, 확인, 확인.
건너, 건너로, 이제 건너러 가고 있어요.
물 쪽? 예.
아, 온다, 온다. 왼쪽, 왼쪽.
육십, 육십 왼쪽으로 꺾어요.
엔 이십, 엔 이십.
꺾어서 들어요. 꺾어서 들어요.
기절 하나. 하나 기절.
따따따따따. 삼 번님, 왼쪽. 삼 번님 기준 왼쪽. 뛴다. 뛴다.
일단 하나, 하나 컷.
왔다, 왔다, 왔다.
대피.
컷.
나이스. 여기 뒤쪽에도 있어요.
내 앞에, 내 앞에 나무. 내 앞에 나무.
여기 뒤쪽에도 있어요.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들어가, 들어가, 먼저 들어가.
Oh yeah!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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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도 돼. 여기, 여기 돌 먹어요. 조지님, 나 저 건너편 돌 먹을게. 나 연막 하나도 없어가지고.
우측 좀 많이 신경 써줘요. 제가 좌측 볼게요.
오케이.
여섯 명. 어, 딱 앞에.
어, 내 앞에. 뭐야, 이 새끼. 어, 기다려, 기다려.
하나 기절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 확인. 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I can make your hands clap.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.